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 도전장을 내민 예비후보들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나는 예비후보다. 오늘은 진보당 권혜인 예비후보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곡동에서 한의원을 하고 있는 한의사이고요. 저희 병원은 조금 특별하게 거동이 불편한 환자들을 찾아가는 방문 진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의원 바로 옆에는 청년 스트레스 센터 토닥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곳에서는 동네 청년들을 만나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고 또 청년들의 마음 돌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치솟는 물가와 금리, 월급 빼고 다 오르고 있는 이런 현실에도 네, 기득권 양당은 민생이 아니라 자신들의 기득권 지키기에만 급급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기득권 양당이 권력을 가지고도 해결하지 못했던 민생 문제를 가장 잘 해결할 수 있는 후보가 바로 저 권혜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가계부채 문제가 심각할 때 이 서민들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해서 가계부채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강서구에서 가장 심각한 현안, 전세 사기와 깡통 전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피해자들의 상담을 진행하고 또 피해자 모두가 구제받을 수 있는 특별법을 만들기 위한 서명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교통비 인상과 그리고 냉난방기 인상을, 인상을 다시 인하로 만들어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처럼 민생의 진심인 진보당 권혜인이 강서구청장이 되어야지만 강서구 주민들의 삶을 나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강서구에서 결혼을 해서 터를 잡고 또 한의원을 개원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저의 인생 이막을 시작한 곳이 바로 이 강서구이고요. 지금은 청년 방범대나 청년 스트레스 센터를 통해서 수많은 동네 친구들을 만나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저처럼 사회초년생이거나 신혼부부인 분들이 강서에서 새롭게 삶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강서는 젊은 도시이고요. 네, 서울에 있는 자치구 중에 두 번째로 청년이 많은 도시입니다. 네, 매우 젊기 때문에 네, 정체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변화와 역동의 도시라고도 생각합니다. 지금 서울의 마지막 신도시라고 하는 마곡지구가 생겨서 많은 일자리가 생기고 청년들과 많은 인구가 유입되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강서는 젊은 도시, 그리고 변화와 역동의 도시, 그렇기 때문에 기대가 정말 많이 되는 곳이 바로 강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강서에 살아가고 있는 청년 중에 절반이 강서가 집값이 싸기 때문에 이곳에 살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잘 살게 되면 서울 중심부로 이동을 하게 되고, 여기서 그렇지 않게 되면은 김포나 부천으로 밀려나게 되는 것이 지금 강서의 현실입니다. 이렇게 청년들이 스쳐 지나가는 곳이 아닌 살기 좋은 강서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답답한 정치 현실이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권력을 잡든 어떤 정치인이 정치를 하든 나의 삶과 상관없는 그런 답답한 정치가 아니라 정말로 민생을 챙기고 강서 구민의 삶을 챙기는 민생 정치로 바뀌어야 합니다. 네, 강서에서부터 이렇게 정치가 바뀐다고 하면은 이것이 본보기가 돼서 서울이 바뀌고 대한민국이 바뀌는 그런 시작이 될 곳이 바로 강서입니다.